반갑습니다. 칠칠입니다. 어, 우리가 여러 이 건축에서는 정말 건축의 재료하고 어떤 디자인, 디자인도 실내 미적인 디자인하고 또 구조체의 골조, 골조 디자인, 또 건물의 우리 주택의 전체적인 이 매스 디자인, 매스 플랜 이런 것들이 다 복합적으로 어우러져 가지고 어떤 거기에 관련돼서 또 비용의 발생, 그 다음에 이러한 디자인의 어떤 좋고 나쁜 그런 이런 영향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해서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은 분들, 특히 뭐 젊은 분들, 이런 분들이 이 우리가 요즘에 노출콘크리트 그거를 굉장히 선호하는 것 같아요. 좋아하는 것 같은데 저 자신도 뭐 그렇게 그거를 좋아하진 않아요. 좋아하진 않는데 그 이유가 뭐냐 하면은 우리나라 이 주택은 단열을 굉장히 좀 잘해야 됩니다. 왜냐하면 이 사계절이 있잖아요. 특히 겨울에는 실내외 온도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열 손실이 많아요. 근데 일본만 해도 그 단열 기준이 뭐 별로 정해놓은 게 없기 때문에 뭐 업자들이 그냥 단열 무시하고 막 지어도 예, 뭐 별로 큰 문제가 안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일본 사람들 인식은 겨울에, 아, 겨울은 당연히 춥다. 예, 뭐 추운 거 가지고 뭐, 그 뭐 문제 제기를 하는 그런 마인드가 없어요. 그래가지고 최근에 그 저도 공교롭게 그 영화를 며칠 전에 롯데 시네마, 예, 잠실 거기서 러브레터 그 영화를 봤는데 그 배우가 그때는 이제 그 영화 찍을 때는 한 삼십 년 전이니까, 예, 이뻤잖아요. 근데 지금 오십이 훨씬 넘었나 본데 나카야마 미호 그 배우가 죽었다. 갑자기 집에서. 왜 죽었냐? 아, 히트쇼크 때문에. 물론 추정인데 히트쇼크 때문에 죽지 않았냐 할 정도입니다. 엄청 실내가 추우니까 욕실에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말하자면 그 히트쇼크가 오는 거예요. 예? 우리는 뭐 실내에서 욕실에 뭐 샤워하러 들어갈래도 욕실 온도나 실내 온도나 뭐, 예? 다 뭐 이십 뭐 한 어, 엄청 올려놓고 살잖아요. 우리 이십 한 사, 오 도 해놓고 반팔 입고 사는데 일본만 해도 그 단열이 안 좋고 엄청 추워서 오직하면 일본 집 안에는 히트쇼크라는 게 있다. 그래서 나이 든 사람들, 예, 뭐 젊은 사람도, 어, 건강이 시원치 않은 사람들은 잘못하면 죽을 수가 있다. 그래서 고다츠 안에다가 이 다리만 집어넣어 놓고, 예, 등허리하고 얼굴은 차갑다. 그래서 뭐 참 하여튼 힘들어요. 그래가지고 뭐 고다츠로 안 되니까 요새는 뭐예요, 무슨 이 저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면은 그 뭐 전기장판으로 된 이게 외투 같은 거 그걸 뒤집어 쓰고 있어요. <laughs> 그 정도로 이 춥습니다. 일본 같은 경우는. 근데 제가 이 최근에 어, 파크로쉬에 그 강원도 정선인가 거기에 호텔이 있는데, 아, 거기서 노출콘크리트 이거는 괜찮다, 이건 좋다. 예?
그거를 딱, 어, 어, 감명을 받았어요. <laughs> 그, 그 노출콘크리트. 예. 자, 보세요. 우리나라에서도 저 남쪽에 제주도 같으면은 겨울에도 그렇게 기온이 뭐 너무 많이 떨어지질 않으니까 단열 기준도 우리나라 이제 뭐 중부 일, 이 지역, 예? 남부 지역, 제주도 이렇게 나눠놨거든요. 그러니까 제주도가 제일 그 단열 기준 강화가 좀 낮아요. 그러니까 이제 일본의 누구죠? 그 안도 다다온지 뭐 그분이 뭐 노출콘크리트 가지고 많이 설계를 했잖아요. 그 이제 제주도에도 몇 군데 있죠. 네 군데인가. 안도 다다오가 설계한 그 뭐 미술관하고 그 빛의 교회라든지 그런 게 있어요. 있는데 그거 그냥 콘크리트 그냥 딱 떼어가지고 그 콘크리트를 표현한 거죠. 근데 단열이, 외단열은 당연히 안 되죠. 외부를 노출 콘크리트로 노출해서 그걸 보여주기 위한 거니까 단열하려면 내부에 하든지, 그러면 내부는 이미 노출 콘크리트가 다 가려지는 거네요. 예, 단열재하고 또 다시 거기다 뭐 석고보드를 붙이든지, 그래도 거기도 노출 콘크리트를 표현하고 싶다 그러면 노출콘크리트 뭐 판을 덧댄다든지 이렇게 해야 돼요. 그래서 단열이 굉장히, 어, 그거 좀 힘들다, 취약하다, 불편하다. 그게 노출콘크리트 공법입니다. 또 애초에 시작이 그 노출 콘크리트라는 거는 공종을 다 생략하고 그냥 딱 그냥 날것으로 먹는다 그러죠. 그걸로 하기 위해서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미국, 캐나다 같은 데는 학교 건물 같은 거는 뭐 내구성, 지진, 방화 이런 것 때문에 목조로 안 하고 관공서 같은 거 콘크리트조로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콘크리트로 골조를 다 해서 거푸집을 딱 떼어내고 그냥 창 끼고 그냥 내부에는 페인트 칠하고 뭐 그렇게 해서 그냥 쓰는 그런 게 시작이에요. 근데 거푸집이 우리나라 거푸집하고 다르게 그냥 천연 나무를 거칠게 켜가지고 나무 널장으로 다 거푸집을 만들었잖아요. 거푸집 딱 떼어내면 나무 무늬가 거기 찍혀 있어요. 나름대로 나무 무늬가 이렇게 보이고 그거를 살려서 거기다 뭐 칠도 안 하고 뭐 미장도 안 하고 뭐 안 하니까 외장이라는 거 뭐 돌을 붙이고 뭐 파벽돌 뭐 롱브릭 다 필요 없잖아요. 그걸로 그냥 끝이에요. 그게 노출 콘크리트입니다. 그러니까 시공 절감이 많이 되죠. 근데 우리나라는 콘크리트 타설 그게 퀄리티가 이제 미국, 캐나다처럼 그냥 거푸집 딱 떼어서 깔끔하게 나오는 게 아니라 곰보도 좀 치고 뭐 그러기 때문에 잘 안 했었어요. 근데 노출콘크리트 하려 그러면 그 퀄리티 맞춰서 거푸집을 딱 떼었을 때 깔끔해야 되니까, 예? 그다음에 이어치기도 하지 말고 이어치기 자국도 나지 말아야 되고 콘크리트 색깔도 다르면 안 되고 그러니까 좀 까다롭고, 예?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시공 단가는 일반적으로 짓는 것보다 아이러니하게 더 높아져요. 이건 뭐 잘못된 겁니다. 자, 근데 우리가 주택도 마찬가지입니다. 내가 일 층을 짓던 이 층을 짓던 이제 천장 공간, 그게 슬래브 천장이 됐던 평지붕이 됐던 이 고야지붕, 삼각형 지붕, 예, 이렇게 경사지붕이 됐던 경사지붕에서는 더 잘 그 건물 구조를 구상을 하면은 좋은 공간을 얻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일본적으로 기, 일반적으로 기본 이 마인드는 천장 어떻게 돼요? 우리가 일본 말로 덴조라 그러죠. 이 상을 걸어서 이 위에 있는 슬래브라든지 뭐 위에 구조물 외에 천장을 한번 또 막아줍니다. 그러면은 뭐 콘크리트 건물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뭐 슬래브 보가 있다 그러면 보가 있고 또 보 밑으로 천장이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보가 한 삼, 사십 센티미터 내려왔다. 그럼 또 천장이 한 십 센티미터 내려오고 그러면 한 사오십 센티미터 빈 공간이 들어가게 돼요. 근데 그 정선에 있는 파크로쉬에 여기, 어, 제가 최근에, 어, 두 차례 갔다 왔거든요. 근데 천장 디자인이 제가 다른 데는 안 찍었어요. 천장 보시면은 위층 바닥면 그대로 노출 콘크리트를 하고 테두리만 아, 이렇게 박스를 짜가지고 넣고 거기에 조명 달고 뭐 또 이, 또 이 공기 에어 컨디셔닝 그 난방 냉방 하는데 그쪽 부분만 박스를 해가지고 덕트가 거기까지 오고 나머지는 조명과 간접 조명 뭐 이렇게 해서 했는데, 그러면 어떻게 돼요? 바로, 어, 이 층고, 층고를 작게 하면서 천장 확보를 정말 확실히 하는 거죠. 천장 확보를. 예를 들어서 위층에 슬래브 두께가 뭐 십오 센티미터다. 그러면은 그 바로 이 층고는 바로 그 두께 십오 센티미터 위, 위까지니까 십오 센티미터만 빼면 천장고가 그냥 나오죠. 천장고가. 예. 물론 호텔 같은 데는 바닥 난방, 배관 뭐 이런 게 없으니까 바로 그냥 뭐, 예? 십오 센티미터만 빼면 그냥 천장고가 나와요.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 층수의 이 층고를 좀 낮출 수가 있습니다. 한 층당 사십 센티미터만 낮춰봐요. 예? 이 십 층이면은 사 미터 한 개 층이 더 나올 수도 있는데. 어쨌든 저는 그 노출콘크리트 천장 바닥이 눈에 거슬리지도 않을 뿐더러 모던하면서, 어, 디자인이 어색하지도 않고 괜찮았다, 좋더라. 이런 아이디어는 참 좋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그, 아, 로비층 같은데 이렇게 그냥 그것도 값이 싸죠. 화강석, 그냥 일반 화강석인데 질감이 다른 거예요. 우리가 돌을 어떻게 돼요? 이렇게 광택이 나게 막 유리면처럼 한 거를 연마라 그러죠. 연마, 연마한 거. 그 다음에 이제 버너구이라 그래요. 버너구이는 뭐 돌 종류마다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는데, 이렇게 석회암 같은 거 뭐 그런 거는 안 돼요. 마인스톤 뭐 이런 거, 예? 그런 건 안 되고, 화강석 계열, 섬록암 이런 것들은 불을 갖다 대면은 그 입자 간의 열팽창률이 달라서 걔가 막 탁 터집니다. 예, 열을 세게 받아가지고. 그래서 거칠거칠해져요. 이게 버너구이 마감. 그 다음에 또 잔다듬이라는 게 있는데, 옛날에는 수작업으로 다 할 때는 잔다듬 망치가 있어요. 예?
고기를 좀 부드럽게 하는 그런 비슷하게 생긴 망치인데 그걸로 표면을 때리면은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해서 잔다듬. 또 뭐 혹두기, 혹두기는 이 우리가 이제 현관 같은 거 들어갈 때 막 좀 거칠게 하는 그런 표현이 있어요. 그 큰 이따만한 덩어리를 툭툭 떼어내 가지고 하는 그 방식. 물버너라는 게 또 있습니다. 물버너. 물버너는 표면이 거, 이렇게 거칠긴 해요. 웨이브가 있는데 그 면이 이렇게 아주 사포처럼 거칠지가 않고 물 가지고 쏜 거기 때문에 좀 매끈하면서 약간 질감이 이렇게 있는 겁니다. 이게 평활하게 매끈한 게 아니고. 그래서 이 거칠기 표면에 따라서 그 느낌, 그런 고급스러움 그런 게 다른데 일반 화강석을 잔다듬 처리를 했어요. 예, 그러니까 버너구이보다 훨씬 요, 깊이가 좀 깊은 그런 요철이 있는 다듬인데, 예, 사진으로는 이렇게 잘 좀 느낌이 안 오는데 그렇게 했는데 그것도 참 보기가 좋습니다. 그래서, 어, 우리가 어떤 콘크리트 같은 콘크리트라도 노출을 시킨다 안 시킨다, 노출 콘크리트라도 이런데 이런 역할을 쓰면은 참 좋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층고도 낮출 수가 있으면서 개방감은 또, 어, 천정을 높이기 해도, 예, 답답하지 않고 좋잖아요. 그래서 그 우리가 일반적인 천장 구조물을 그냥 없애고 바로 노출시키는 거, 이것도 좋습니다. 또 한 가지 파크로쉬에서는 그 실내 환경에 대해서도 꽤 신경을 쓴 것 같아요. 우리가 뭐예요? 이 오감이 있잖아요. 오감. 뭐 온도 그래 따뜻하게 맞추고 습도 맞추고 음악도 들어오면 좋고 눈으로 보이는 아름다움과 또 뭐 맛있는 건 입으로 먹으니까 그런데 이 코가 있잖아요. 코. 그래서 거기는 이 실내 이제 향에 신경을 쓴 것 같아요. 물론 우리가 공조기에서 향을 품어주는 그러한 향 공조 방식 있는데 그런 것까지는 안 했더라도 이게 실내에 우리가 요새 뭐 많이 방향제 있죠. 방향제. 그거를 자기네 호텔만의 그 향을 정해서 이제 파크로쉬의 시그니처 향수라 그래서 그걸 또 꽂아놓고 조그맣게 뭐 이렇게 써놨어요. 그래서 필요한 분들은 이제 또 구입을 해서 갈 수 있게. 그래서 우리가 실내 환경 중에서도 이 냄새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어, 언제 다음 기회에 우리가 이 구조체 디자인을 할 때 어떻게 하면은 이 천장 공간 안에 이걸 효율적으로 살려서 뭐 다락방을 해도 되고, 예, 이 천장고를 어떻게 낮춘다든지, 그래서 공사비가 어떻게 세이브 되는지를 또 한번 자세하게, 어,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제가 공사하고 있는 양평 현장도 그렇고 그 천장 공간 좀 아깝게 됐는데 뭐 설계가 그렇게 나왔으니까 그런 것들도 사전에 다 설계팀하고 조율을 해서 그 공간을 잘 살릴 수 있는 그러한 디자인을 하면은 굉장히 건물의 효율성도 높아지고 공사비도 세이브가 되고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